안녕하세요. 향기를 나누는 나눔아로마입니다. 오늘은 나눔아로마 팀의 DIY 클래스 중에서 수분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저랑 같이 만들어 보신 분이 나중에 혼자 만들어 봤는데 같은 제형이 안 나온다고 하셔서 만나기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연말이라 아무래도 시간 맞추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기본 재료를 체크해서 준비하신 다음에 같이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분 촉촉 크림 시작하겠습니다. 첨가하는 아로마 오일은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는데 오늘 저녁에 만들 수분 크림은 트러블이 올라온 딸아이를 위한 크림이라서 아로마 오일을 조금 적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분크림을 만들 때 사용하는 재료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로에베라겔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할 텐데요. 알로에베라 겔만으로도 크림을 만들 수는 있지만 오늘은 다른 재료들을 첨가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즈힙 오일과 골드 호호바 오일을 사용을 할 거고요. 다른 부재료는 세라마이드와 판테놀, 그리고 글리세린과 비타민 E를 사용을 하고 올리브 리퀴드도 함께 사용을 하겠습니다. 가열하지 않는 비가열법이긴 하지만 오늘은 저울을 활용을 해서 정확하게 그람수로 체크를 하면서 만들어 볼 거고요. 사용하는 에센셜 오일로는 코파이바와 라벤더, 로즈마리, 제라늄 오일을 활용을 하겠습니다. 진정 효과가 있는 에센셜 오일 4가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호바 오일 1g을 넣어주시고요. 비정제 오일이기 때문에 컬러가 노란색인 골드 호호바 오일이 되겠습니다. 피부와 친화성이 우수해서 마사지 오일로 많이 활용이 되죠. 두 번째는 로즈힙 오일인데요. 동일하게 1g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로즈힙 오일은 주름이나 노화, 건성 피부에 좋은데요. 화상이나 흉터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켈로이드 피부가 있는 경우에 호호바 오일을 많이 활용하기도 하죠. 세 번째 첨가하는 것은 비타민 E를 1g 넣어주시고요. 보존제 역할도 하고 피부 속 깊은 곳까지 보습을 주니까 주름 예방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올리브 리퀴드 4g을 넣어주실 텐데요. 올리브 리퀴드는 물과 기름을 섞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 보습이라든지 유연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잘 섞어주신 다음에 알로에베라 겔을 첨가를 하시는 건데요. 알로에베라 겔 40g을 측정을 해서 첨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독한 스틱으로 잘 저어주시면 되는데요. 젓다 보면 하얗게 크림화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로즈힙 오일과 호호바 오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한 노란색의 크림이 되는데요. 어느 정도 잘 섞였다고 느껴지실 때까지 저어주신 다음에 남은 부재료들을 첨가를 하시면 됩니다. 판테놀 1g을 첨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세라마이드 지용성 0.5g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판테놀이나 세라마이드 모두 보습의 효과가 좋은데요. 수용성과 지용성이 있는 세라마이드 중에서 이번 수분크림에는 지용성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글리세린 2g을 첨가를 할 텐데요. 2g을 추가하시면 나머지 재료들이 모두 들어간 셈이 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아로마 오일을 첨가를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아로마 오일 4가지 조금 적은 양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파이바 5방울을 첨가하시고요. 그 다음에 라벤더 3방울을 떨어뜨립니다. 로즈마리와 로즈 제라늄은 각각 2방울씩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비이커에 사용을 하시면 만드시기가 조금 편리하실 텐데요. 묻어있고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고자 하는 용기에 직접 사용하시면 별로 버려지는 거 없이 다 만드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젓기가 조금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넘치지 않게끔 잘 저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같이 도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나중에는 크림화가 되면서 젓기에도 편리하고요. 정말 예쁜 컬러의 크림이 완성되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 DIY를 하는 그런 즐거움도 같이 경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잘 섞였다는 느낌이 드시면 완성입니다. 속뚜껑까지 잘 닫으시고요. 뚜껑 닫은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스티커가 있다면 스티커까지 붙이시면 완벽한 내가 만드는 수분크림.